영상 다 보시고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조건부 서식을 할 차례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요, 공휴일에는 노란색, 주말에는 뭐 이렇게 또 다른 색, 이렇게 나오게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있지 않습니까? 빈칸이 아니면은 일단 노란색이 나오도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부터 쭉 여기서부터 여기 세 개를 잡고요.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 눌러서 밑으로 방향키 밑으로 탁 눌러서요. 자, 다 잡습니다. 그 다음에 홈에 가서요, 조건부 서식 새 규칙에 갑니다. 자, 수식을 사용하여 여기에서요. 자, 여기에다가 만약에 항상 여기서 먼저 조건으로 사용해야 될 그 필드의 가장 윗부분, 여기죠. 지금 가장 윗부분 찍고요. 에프 포 두 번. 자, 조건부 서식 잘 모르시는 분은 조건부 서식 제가 올려놓은 영상 있지 않습니까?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상세하게 해놨으니까요. 자, 밑에 링크도 걸어놨습니다. 자, 이게 어, 이렇게 했어요. 아니다. 큰 것도 아닌 것도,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자, 부등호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마주보고 있으면요, 이거 반대로 하면 안 돼요. 반대로 하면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자, 다시 요렇게 요렇게. 자, 요게 바로 있지 않습니까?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공백이 아니라면, 공백이 아니라면, 음, 무슨 색깔을 입힐까요? 자, 채우기에서, 채우기에서 조금 너무 좀 탁 튀는 색깔보다는 좀 약간, 어, 무늬, 무늬색 해볼까요? 무늬색, 무늬 스타일 이런 거 해볼까요? 자, 뭐 이런 거, 어, 자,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해봅시다. 이런 거. 어, 제, 좋겠네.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살짝 뭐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확인했어요. 어, 어떻게 됐습니까? 보세요. 지금 요렇게 막 됐죠. 이렇게. 아, 별로 뭐, 하, 보기 싫네요, 오히려. <laughs> 자, 그래 한번 해봤습니다. 알겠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저는 디자인에 대한 감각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도저히 안 돼요. 자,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은 좀 이렇게 예쁜 서식 같은 거 한번 입혀서 한번 저한테 전달도 좀 해주고 해서, 해, 전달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뒤에, 그런데 문제는요, 주말에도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공휴일들은요, 이름이 다 달라요. 개천절, 뭐 설, 뭐 이렇게 어린이날. 하지만요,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은 항상 이 말이 같죠.
자, 여기서요. 여기서부터 쭉 다 잡습니다. 필드명 절대 잡으면 안, 돼, 안 돼요. 조건부 서식은요. 홈에서요. 조건부 서식 여기서요. 자, 새 규칙. 자, 수식을 사용하여 아까 규칙이 있죠. 중복이 됩니다. 제가 오늘요, 어떻게 보면요, 좀 중복을 더 강조해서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똑같이 이것도 있지 않습니까? 위에 거를 찍고요. 자, 위에 거를 찍고 에프 포 두 번 눌렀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오알 조건을 써야 돼요. 오알 괄호 열고요. 자, 여기서는 토요일, 토요일. 자, 여기서 한마디로 이 필드가 토요일 또는 토요일 또는, 자, 또 얘를 또 한번 찍고 에프 포 두 번 눌러서요. 또 일요일 요렇게 했어요. 괄호를 닫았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젠 서식 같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음, 약간 붉은색 이렇게 어, 붉은색 약간 아니면 연두색 할까? 연두색이 더 보기 좋겠나? 자, 연두색 합시다. 연두색 됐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하고 확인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지금 봐보세요. 공휴일은요 노란색이 됐고 주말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됐죠. 토요일 또는 일요일이 되면은 어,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지금요 어떻게 보면요, 이 아까 제가 노란색을 했을 때도 분명히 여기에서 색칠이 쳐졌단 말입니다. 즉 조건부 서식이 겹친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얘를 조건부 서식을 관리하는 거, 여기 규칙 관리가 있죠? 딱 클릭을 해봤어요. 지금요 규칙이 보세요. 두 가지가 있죠. 만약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두 가지 규칙이 서로 겹치는 부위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요, 여기에 위쪽에 있는 규칙이 우선시 됩니다. 아시겠죠? 한마디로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주말 나중에 한 게 위로 가거든요, 보통은요. 그래서 제가 주말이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을 제가 뒤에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여기 밑으로 보내는 버튼 있죠? 밑으로 했어요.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자, 얘가 노란색이 지금 규칙이 위로 왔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이 빈 셀이 아닌 것들 전부 다 노란색으로 다 덮어버렸어요. 얘, 얘네들이 주말이건 아니건 빈 셀이 아니잖아요. 글자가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덮어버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조건부 서식에서요. 자, 규칙 관리 가서요. 이렇게 규칙의 순서도 중요합니다. 자, 확인됐어요. 바, 얘를 바꿨을 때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되겠죠? 자, 사, 오, 잠깐만요. 어, 오. 자, 오 했어요. 오, 오월 오일 어린이날 대체공휴일 잘 나옵니다. 자, 육, 현충일, 그리고 지방선거 유월 십삼일 잘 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